스피드 속눈썹 연장술은 스피드 아이링크라는 도구를 이용하여 쉽게, 빠르게, 안전하게 이미지 성형까지 되는 신기술 교육입니다. 초보자도 삼, 사 주만 집중적으로 연습하면 속눈썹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교육입니다. 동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각 포인트를 자세히 보고 따라하면서 기초 실습을 한 후에 스피드 아이링크 기기로 약 서른 명 정도 실제 연장 시술을 하면 스피드 속눈썹 연장 기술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. 스피드 아이링크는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을 속눈썹 전문가로 만들어줄 뿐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컬을 사용하지 않고 J컬, 제이씨컬만으로도 다양한 컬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